지금은 결박 과정입니다. 차량을 고정시키고 어, 안전을 위해서 차량의 이탈 방지를 위한 결박이라고 하죠.
안녕하세요. 영상이 촬영된 날짜는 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, 시간은 오전 열 시 정도입니다. 출고되는 와중에 급하게 촬영된 클립인데요. 팀보가의 오전, 역시나 굉장히 부산스러운 모습이네요. 영업부 김준영 과장의 이야기 짧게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보가의 김조영 과장입니다. 네, 아침부터 좀 정신이 없는데 요새 출고 때문에 많이 바빠가지고요. 지금 이제 차를 막 실어가지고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차량 총 금액은 구천이백구십만 원의 차량 패키지가 형-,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일단은 가솔린 차량입니다. 삼 점 오 가솔린에 이제 프리미엄, 저희 프리미엄 시트가 들어간 거고요. 그 추가 옵션 같은 경우는 익스테리어 패키지 삼백만 원짜리 패키지가 들어갔습니다. 그 많이 설명드렸지만 이 앞쪽에 body kit, 그리고 하단 그릴 추가, 그리고 일체형 사이드 스텝. 일체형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일 열, 이 열 문 열렸을 때 자동으로 나오는 발판이고요. 타고 내리실 때 좀 편의성을 위해서 많이 하시는 거고요. 그리고 뒤쪽에 테일 램프까지 해가지고 패키지 삼백만 원이 형성된 거 하셨고요. 앞쪽에 보시면 이제 브레이크 육 피, 엔서 브레이크 들어가고 이제 네오테크로 잡아주는 이게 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렇게 총 하시면은 프리미엄 모델 팔천팔백에 패키지 삼백만 원, 그리고 브레이크 백팔십만 원, 화이트 십만 원 추가돼가지고 구천이백구십만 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제 일산 쪽에서 고객님께 차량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. 저도 직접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특별히 회사에서 자체 운행하고 있는 캐리어 차량에 실어서 직접 고객이 계신 곳으로 차량을 배송합니다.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새로운 기준을 만드는 보가나인, 더 많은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 고맙습니다.